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저희 집에도 지금 드디어 이제 그게 왔어요. 이게 뭐냐면 어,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어, 결속기예요. 자동 결속기. 나뭇가지 묶음, 어, 테프라고도 하잖아요. 이게 지금 어, 제가 자동 결속기를 시켰는데요. 이제 왔네요. 음. 와, 와, 테프너. 음, 좋네요. 그리고 와, 여기 안에 보니까 와, 테프랑 잔뜩 들어있어요. 테프랑 엄청 많네요. 둘, 아이고야, 넷, 여섯, 여덟, 열. 네. 아, 테프가 열 개가 왔어요. 열 개 묶음. 열 개 묶음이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네, 여기 안에 들어가는 그거 소형 스텝, 스테플, 스탬플. 아, 요렇게 생겼네요. 오, 엄청 작은데요, 보니까. 이야, 이게 들어가는군요. 결속기에. 이게 이제 나뭇가지 묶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어, 음, 우와, 이게 잘 안 나오네요. 이야, 음, 와, 음. 아, 역시 <laughs> 아, 이게 설명서예요. 중국어로 된 설명서, 한자로 된 설명서인데요. 어, 이제 요거 상태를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어, 안에 나사가, 요거는 절단하는 나사 제, 그게 그거 같아요. 오, 한번 이렇게 이렇게 집어서 한번 열고, 어, 딸려 나온다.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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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꽉! 와, 됐어요. 이렇게. 와, 그러면 살짝 들어가서 집어주고 당겨서, 와, 오, 잘 되는데요? 이야, 두 개. 네. 그리고 또 한번 찝고 나와서 또 한번 집어주고, 우와, 이거 오, 꽤 괜찮은데요? 다시 하나, 둘, 찝고, 오, 좋다 좋다. 찝고, 아이고 아이고, 찝고 조금 넉넉하게 해볼까요? 네. 와, 이렇게 어, 타이트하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약간 넉넉하게 이렇게 해도 되네요. 네, 오, 좋은데요? 와, 대박. 음, 와, 이런, 이런 게 또 나오는군요. 와, 상당히 심플하네요. 그리고 굉장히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전체가 다 스테인이네요. 스테인이고, 어, 플라스틱은 이 부분 깨지지 않은, 않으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잘 보관을 하고요. 잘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요거 이렇게 어, 잘라주는 나사, 톱니, 톱니가 있고요. 그리고 나사 하나, 그리고 스프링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건 아마 어, 여기 스탬플 들어가는 그거 나사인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아, 여기 잡아주는 여기 있네요. 얘랑 똑같죠? 얘를 아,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군요. 오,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어, 당겨, 당겨 볼까요? 당기면, 이렇게 당기면 쫙 빠져나옵니다. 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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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길다 길다. 아, 얘가 지금 스탬프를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군요. 네, 그래서 딱 장착. 네, 움직이지 않죠. 이렇고요. 지금 안에는 이게 이제, 어, 저는 빨간 테이프를 이제 열 개를 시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안에 들어있는 기본이 이제 파란 테이프가 들어있군요. 그리고 여기 속에는 이제 그게 보입니다. 네, 저기 그걸 스탬플 이거 말이죠. 우와, 이게 와, 양, 양이 엄청 많, 많은데요. 어, 이야, 이 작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작은 스탬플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어, 제가 한번 열어볼까요? 요거는 플라스틱으로 돼서 여는 거를 정말 조심조심 해야 되겠는데요. 제가, 음, 이거를 살짝 누르고 이렇게 <laughs> 앞으로 당겨내야 되겠군요. 오, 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열어보니까 아주 심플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으네요. 이렇게 돌아서 저쪽으로 연결이 돼서 나가게끔 이렇게 돼 있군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열리는 것 같은데요. 어, 부서질까봐 내가 제가 좀 못하겠어요. 예. 그래서 열리는 거는 확실합니다. 열리는 거는 여기에, 음, 갈아 끼우는 거, 네, 그것들이 쭉 들어있어요. 이제 테이프 갈아 끼우는 길이라는 거죠. 이렇게 열면은 네, 열리고, 열리게 되고요. 여기, 여기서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것 같은데요. 왜냐면 어, 이건 일단 닫을게요. 딱 소리가 났죠? 네, 딱 소리가 났고 얘는 닫혔고, 얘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어, 연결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오, 됐습니다. 헉, 열렸어요. 와, 대박. 음흠. 아, 이렇게 돼 있군요. 지나가는 길이네요. 그죠? 이 테이프가 지나가는 길입니다. 와, 대박. 이거를 다시 한번 열어볼까요? 나 이제 딱 앉혀놓고, 앉혀놓고 이거를 살짝 밀어서 딱 하고 열리게끔, 예, 요렇게 요렇게 열리네요. 얘는 밑으로 얘는 위로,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열리는, 열리고 닫히고 그렇게 하는군요. 오, 좋은데요. 딱, 딱 소리가 났죠. 자, 그 다음 그 다음에는 뭐를 해야 되느냐, 뭐 이제 할 게 없네요. 이제 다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찝어서 올려서, 네, 손가락이 <laughs> 손가락이 이제 요거 <laughs> 요렇게, 네, 딱 찝어서 얘는 좀 넉넉 넉넉하게, 네, 요렇게 됐습니다. 음, 넉넉하죠? 오, 예쁜데요? 어, 진짜 어, good idea. 이 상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주 good idea 같습니다. 조금 음, 찌끄레기가 <laughs> 나오는 게, 네, 요거 테이프를 똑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네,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는 김에, 네, 아이고, 잡아라. 살짝 누르고 이제 엄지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당겨서 장착 누르면 전혀 음, 없어지지 않는군요. 아, 꽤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네, good idea 상품. 어, 이게 과연 일꾼을, 일꾼 역할을, 어, 예, 일을 이분의 일, 삼분의 일로 줄여줄 수 있다는 거 아니죠. 거의 뭐 오분의 일까지, 네, 금방 묶어 가지고 이렇게 그거 고추 이렇게 대 묶으려 그러면 엄청 힘들잖아요. 단지 이거를 갖고 가서 하나 집어라, 하나 잡아라. <laughs> 그렇게 하고 고추대가 굉장히 굵잖아요. 이렇게 넣어 가지고, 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하려면 조금 타이트하게 하면 되고요. 약간 느슨하게 하려고 그러면 조금 더 빼가지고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끝! 오, 꽤 괜찮은데요. 아마 이게 속도가 상당히 많이, 네, 나올 것 같아요. 음. 와, 괜찮습니다. 고속도로네요. 완전히. 네, 산길이 아니라 <laughs> 산길이 아니라 고속도로입니다. 오, 좋은데요. 네, 강추합니다. 네, 저는 이 녹색을 선택을 했어요. 왜냐하면 음, 이 빨간, 빨간 테이프는 이제 특색 있게 이렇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빨간 테이프를 썼고요.
여기가 이렇게 빨간색일 경우는 어, 태양을 봤을 때 이걸, 이거를 어디다 보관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겠지만, 네, 흔히 쓰고서는 그냥, 어, 일하는데 그 옆에다가 둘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문제가 되겠죠. 네, 아무래도 태양빛을 많이 보기 때문에 얘가 오래 못 갈 거란 말이지, 말인 것 같아요. 네, 오래 못 갈 것 같습니다. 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네, 일꾼 한몫을 하겠다. 어, 오, 네, 가성비, 네, 오, 굿입니다. 정말, 정말 좋아요. 하나 찝고 꺼내고 또 하나 잡아주고 타이트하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어, 느슨하게 해도 되고요. 그거는 원하는 대로 굵기에 따라서, 나무 굵기에 따라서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나무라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요. 보세요. 그죠? 이 정도 굵기, 굵기에, 네, 뭐 가지나무, 오이, 오이, 어, 토마토 줄기 주렁주렁 열리고 떨어지잖아요. 오, 좋습니다. 강추합니다. 네, 일당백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